제일 큰 거부터 가볼까요? 그쵸? 그러면 이거 이거 가볼까요? 그쵸? 이거는 음. 지금은 안 아프세요? 음. 지금은요? 눈부셔도 참으셔야 됩니다. 이쪽 눈부터 볼까요? 이쪽 한번 보시고, 옳지. 이쪽 한번 보시고. 환자분, 옆 건물에서 공사를 해가지고 저희 병원이 좀 시끄러워요. 음. 이쪽 방향 가리키는 거를 보고 어, 이게 뭔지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는 다 잘 보이시는 거죠? 어, 정말 다들 어, 똑같이 검사 끝나고 나서는 하나도 안 아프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음. 잠시만요. 톡, 톡, 톡. 이거 닿을 때까지 감지 않아 주셔야 돼요. 음. 이렇게 톡. 수고하셨어요. 잘 가요. 조심히 가세요. 네, 들어오세요. 음, 거의 편하게 앉으세요. 그때 엊그제 맞으시죠? 눈이 요즘 너무 건조하고 앞도 좀 뿌연 것 같고 시력도 전보다 좀 저하된 것 같다고 느껴서 예약하신 분 맞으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시력 검사는 당연히 할 거고요. 어, 이제 제가 눈도 이렇게 만져보고 감각 같은 거랑 그리고 이제 안약을 넣어서 눈물샘도 한번 체크를 해볼 거예요. 괜찮은지 뭐 이상이 있는지 이런 걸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어, 아픈 거는 하나도 없으니까 환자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겁먹지 않으셔도 되고 어, 일단 거의 편하게 앉으시고 제가 환자분 눈을 먼저 이렇게 눌러볼 거예요. 잠시 앉아 계세요. 맨손으로 만질 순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눈을 한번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눌러볼게요. 만약 제가 꾹꾹 눌렀을 때 아프시면 그때 바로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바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이쪽 눈부터 눌러볼게요. 음, 어떠세요? 지금은 안 아프세요? 음. 지금은요? 지금 조금 아프시고 지금은? 지금은 안 아프시고 음. 이렇게 조금 세게 누르면은 아프죠? 음. 음. 이렇게 누를 때가 아프고 음. 이쪽 눈 한번 해볼까요? 여기 이쪽 눈 해볼게요. 이쪽 눈은 안 아프세요? 음, 여기가 더 아프구나. 음. 눈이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이 좀 아프다고 느끼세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도 아픈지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음, 아파요? 여기도 어, 보니까 불편하다고 느끼신 쪽도 이쪽이고 어, 상담하셨을 때, 예약하시기 전에 상담하셨을 때도 요, 이쪽 눈이 더 눈곱이 많이 낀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꾹꾹 눌렀을 때 여긴 안 아프시죠? 음.
음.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는 빛을 이용해서 환자분 동공이랑 뭐 눈곱 이런 거, 눈 상태 좀 전체적으로 체크를 해볼게요. 음. 눈 부셔도 참으셔야 됩니다. 눈 저 봐주시고 이쪽 눈부터 볼까요? 음, 이쪽 한번 보시고, 옳지. 이쪽 한번 보시고, 밑에도 음, 여기가 좀 빨가네요. 음, 빨개요. 충혈이 돼 있어가지고. 이쪽, 이쪽 눈은, 이쪽 눈도 이쪽 한번 볼까요? 그쵸? 이쪽 한번 보시고, 천장 한번 보시고, 아래 한번 볼까요? 어, 눈은 뜨고 아래 볼까요? 그쵸? 위에 보려고. 여러분, 어, 환자분, 옆 건물에서 공사를 해가지고 저희 병원이 좀 시끄러워요. 양해 부탁드려요. 사라지지가 않더라고요, 소리가. 그래서 이번에는 빛 한번 보시고, 음, 양쪽 눈 동시에, 양쪽 눈 동시에 움직여 볼게요. 여기 한번 볼까요? 그쵸? 이번에 이쪽, 아래, 위에도 한번 볼까요? 음. 여기랑 여기도 이렇게. 음. 여기가 음. 다시 한번 볼게요. 정면, 음, 이 빛 바라봐 주세요. 정면, 이쪽 방향, 이쪽 방향, 아래 보시고 이쪽 위에 한번 볼까요? 음. 옳지.
음, 이쪽 위에도 한번 볼까요? 음, 좋아요. 이쪽 눈은 상태가 안 좋지 않은데 이쪽 눈이 조금 어, 붉고 핏줄도 좀 많이 올라오고 눈곱도 좀 껴있고 그래요. 이렇게. 이번에는 환자분 음, 동공까지 봤으니까 시력 검사를 해볼 건데요. 제가 가리키는 거를 보고 어, 이게 뭔지 말씀을 해주시면 돼요. 양쪽 눈 다 할 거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로 가리킬게요. 제가 이걸로 가리킬게요. 이쪽 눈부터 가리고 시작해볼까요? 음. 제일 큰 거부터 가볼까요? 자, 요거는, 요거는, 그쵸? 요거, 그쵸? 요거, 그러면 이거는? 맞아요. 이거는 어, 대각선 아래 거. 그쵸? 그러면 이거, 이거 가볼까요? 이거. 음, 그리고 이거. 그쵸? 이거는, 음, 얘는, 얘는, 다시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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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요, 요거, 요 아이, 그쵸? 이거는 보이세요? 요거, 그쵸? 여기까지 보일라나? 음, 좋아요. 어, 이쪽 눈은 상당히 시력이 좋네요. 원래 시력이 좋으셨던 거죠? 근데 이쪽 눈이 조금 어, 요즘 들어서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거고. 그럼 이제 반대로 이쪽 눈 가리고 이쪽 눈 시력 검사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그쵸? 이거는, 음, 얘는? 그쵸. 이거는 요거. 그쵸. 이거는 요거. 그쵸. 이거는 어, 이거는 그쵸. 이거는 음, 요거는 맞아요. 이거는 이거. 어, 잘 안 보여요? 이거는 어, 그럼 다시 이거. 맞아요. <laughs> 이거는 어, 눈 찡그리지 마시고 음, 이거는 안 보여요. 이거는 요거 잘 안 보여요. 이쪽 줄 얘는 얘는 이쪽 줄 잘 안 보이세요? 여기까지만 보이시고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보이시고 여기는 다 잘 보이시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환자분 눈물샘 검사를 해볼 거예요. 눈물샘 검사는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제가 이게 검사하는 안약이거든요. 이거를 환자분 눈에다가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뜨려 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눈 감았다가 뜨시고 제가 면봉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톡톡톡 톡톡톡 터치해가면서 반응도 보고 눈물샘 검사도 해볼 거예요. 하나도 안 아파요. 간혹 가다가 아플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정말 다들 어, 똑같이 검사 끝나고 나서는 자기가 왜 겁먹었는지 몰랐을 정도로 어, 하나도 안 아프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쪽 눈부터 넣어볼게요. 이렇게. 음. 이쪽 눈도 넣어볼게요. 이렇게. 눈동자 한번 굴려주세요. 음. 음. 잠시만요.
음, 됐다. 이제 제가 이 면봉으로 검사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를 살짝 뾰족하게 만들어서 환자분 이 눈물샘 쪽이랑 눈동자 건드려 볼 건데 진짜 안 아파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쪽 눈부터 해볼까요? 톡. 옳지. 톡. 음, 눈은 최대한 이거 닿을 때까지 감지 않아 주셔야 돼요. 음. 이렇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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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그쵸? 이번엔 둥근 쪽도 톡, 톡, 톡. 이렇게 밑에랑 어, 톡, 톡. 옳지. 좋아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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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음, 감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밑에. 음. 네, 좋아요. 자, 여기 물, 여기 눈 앞머리에 꽂고 한번 감아볼까요? 어, 눈 한번 감아보세요. 옳지. 음. 이번에는 이쪽 눈 갈게요. 자, 가봅시다. 톡. 음, 톡. 계속 뜨고 계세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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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이렇게 톡, 톡, 톡. 이렇게. 음. 좋아요. 이렇게. 그렇지. 톡, 톡, 음. 톡, 톡. 둥근 쪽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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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음. 눈 한번 꾹 감아볼까요? 음. 감으시고 떠보시고. 음. 좋아요. 고생하셨어요. 눈물 한번 닦아드릴게요.
자, 하나도 안 아프죠? 아팠어요? 음, 엄살이 심하시군요. 고생하셨어요. 기도. 음, 좋아요. 이제 검사는 다 끝나셨고, 이렇게. 음, 이제 가보셔도 되고, 음, 결과는 아마 삼 일 안에는 나올 거예요. 어, 최대한 빠르게 알려드릴 테니까 그동안 이제 눈 좀 뻑뻑하다고 하신 거나 뭐 안구가 건조하다고 하셨으니까 뭐 인공 눈물 제가 처방해드리는 거 넣으시고, 그리고 이제 좀 눈곱 같은 거 끼는 것도 안약 처방해드릴 테니까 어, 거기 나와 있는 대로 눈에 넣어주시면 돼요. 음. 막 너무 뻑뻑하다고 막 제가 처방해준 약 계속 넣고 그러면 안 돼요. 아시죠? 음. 좋아요. 검사 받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음. 조심히 가시고 마스크 꼭 챙겨 쓰시고, 음. 수고하셨어요. 잘 가요. 조심히 가세요.